자, parent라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서로 레이어를 부모와 자식 관계로 연결을 시켜서 움직임을 연동시켜 주는 것을 자, parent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 된 걸 보시면은 자, 별이 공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공은 박스를 따라가고, 그래서 세 개의 레이어가 연결이 돼서 마치 이제 하나의 움직임처럼 이렇게 동일하게 연동이 돼서 움직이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parent라는 에펙에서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또 composition 하나 새로 만들어 주세요. 자, duration은 이제 4초로 해줄게요. 그러면 4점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죠. 자, parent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박스. 자, 박스를 자, 하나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네. 자, 얘는 그냥 solid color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solid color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뭐 테두리도 살짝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서클을 만들 거예요. 얘는 박스라고 이름을 지어줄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레이어를 만드시잖아요. 그럼 이름을 바꿔놓는 버릇을 이렇게 들여놓으셔야 돼요. 예. 자, 그래야지 나중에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ellipse tool 이용을 해서요. 자, 원을 하나 만듭니다. 원을. 자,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원을 만들고, 자, 원은 자, 공처럼 통통 튀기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좀 그라데이션을 아까처럼 radial gradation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적당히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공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통통통 튀기게 액션을 해줄 거예요. 제자리에서 통통 튀기게 자, 액션을 먼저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게 이렇게 닿는 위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방향키 이동하면 한 프레임, 한 픽셀씩 이렇게 이동하게 할 수 있어요.
방향키를 적당히 이용하시면 되고요. 얘가 앵커 포인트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자, 컨트롤 Alt Home 눌러서 가운데 오게 만들어야겠죠. 네. 그럼 얘는 이제 볼이 되겠죠. 그래서 볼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꿔주시고요. 자, 얘를 이렇게 통통 튀기게 해줄 거예요. 근데 이제 10프레임마다 한 번씩 튀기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자, 포지션, 자, P 누르면 되죠. P 눌러가지고 현재 위치, 얘 공이랑 딱 붙었을 때 현재 위치에 자, 키프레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0프레임마다 움직이도록 해줄게요. 그러면 인디케이터를 10프레임에 놓으시고요. 자, 얘를 수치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 요만큼 올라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줘요. 그 다음에 다시 20프레임 됐을 때는 어디로 와야 돼요? 다시 원래 위치로 와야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반복되는 움직임은요, 여러분들이 키프레임을 매번 만들 필요가 없어요. 매번 만들 필요가 없고, 자, 키프레임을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복사해서. 그래서 이 두 개의 키프레임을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자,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 눌러요. C. 그럼 복사가 됩니다. 키프레임 복사가 돼요. 그리고 얘를 20, 인디케이터를 20에다 놔둬야 돼요. 왜냐면 어느 위치에 복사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인디케이터의 위치가 복사되는 위치를 정해줘요. 그래서 20에다 놓으시고 컨트롤 V 합니다. 그러면 요 앞에 두 개의 키프레임이 똑같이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움직임은 복사해서 쓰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또 4개를 복사하면 되겠죠? 자, 요 4개 키프레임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자, 이번엔 10프레임 또 이동한 다음에 컨트롤 V. 자, 이렇게 복사해서 쓰시면 돼요. 반복적인 움직임은. 자, 또 남은 8개 복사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 10프레임 뒤에 인디케이터 놓고 컨트롤 V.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면 벌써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통통통통 튀기는, 자, 이런 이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자, 이 공 튀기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자, 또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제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요. 아까처럼 가속도와 감속도가 자연스럽게 적용이 되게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이 포지션의 값을, 자, 이 포지션의 값을 separate 시켜줍니다. Separate dimension. Separate dimension 해주시고요. 자, 지금은 자, 이 중간에 X축의 값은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delete해서 얘는 지워줘요. 자, 지워주고, 자, Y 포지션 값만 이제 여러분들이 적당히 조절하시면 되는데, 자, Y 포지션의 값을 자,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프 에디터에서 벨류그래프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value graph 형태로 이렇게 바꾸세요. 그럼 얘가 지그재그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지그재그로. 그러면은 자, 이게 그래프가 거꾸로 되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 부분, 이 밑에 부분이 어떻게 돼야 돼요? 완만하게 이렇게 기울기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그렇게 하려면 요거를 각각 조절할 수도 있지만 한꺼번에 조절하면 여러분들 편하겠죠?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 위에 부분, 자, 여기 저희가 composition 창에서 보면 공이 위로 올라갔을 때 위치죠. 자, 위로 올라갔을 때 얘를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하시고요. 아까처럼 vertex, convert vertex를 이용을 해서 자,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자, 여기서 드래그 하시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전체 선택을 하시고 요 포인트를 클릭을 하세요. 클릭. 클릭을 하시면은 핸들이 동시에 나타나요. 그렇죠? 핸들이 동시에 나타나면 요때 자, 한꺼번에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이쪽으로 조절하고 또 이쪽으로 조절하고, 그래서 동시에 이렇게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요, 그래프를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자, 얘가 이제 가감속이 적용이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실제로 공이 통통 튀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value graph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위치 변화에 대한 그래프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완만하게 될 때는 위치가 서서히 변화하는 거고, 그래프가 이렇게 급격하게 꺾일 때는 위치가 빠르게 변하는 거고, 그러니까 속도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공이 통통 튀는 것처럼 액션을 자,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value graph로 하는 거고, 요거를 동시에 선택을 하고 하면 예, 한꺼번에 이 그래프를 똑같이 조절을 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그래프 에디터 이제 끄겠습니다. 자, 끄고, 자, 이번에는 이제 박스를 움직일 거예요. 요 박스를. 자, 박스를, 자, 여기 박스를 이것도 이제 가운데다가 앵커 포인트를 놓겠습니다. 컨트롤 Alt Home 눌러서 가운데다 놓고요.
자, 이 박스를 처음에는 요 바깥에서 있다가 움직일게요. 그럼 여러분들 Shift 키를 누르고 움직이시면은 그대로 수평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여기서 출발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박스에 P를 눌러서 자, 포지션 값을 여는 거죠. 포지션 값을 열고 클릭, 예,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indicator를 제일 마지막에 놓고요. 얘를 이번에는 제일 끝에다가 움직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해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박스 따로 공 따로 이렇게 움직여요. 박스 따로 공 따로. 그런데 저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고요. 이 공이 박스 위에서 계속 통통통 튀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박스를 따라다니면서 튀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죠. 자, 그때 활용하는 게 parent라는 기능입니다. parent라는 기능. 자, parent 기능 이용하려면요, 일단 이 박스와 공이 자, 일치되는 지점, 자, 일치되는 지점에 indicator를 놓으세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자, 일직선이 되는 부분에 indicator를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parents를 사용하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Parents and Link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column이라고 합니다. Column. 만약에 Parents and Link 이 부분이 안 보이시는 분은요, 이 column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고 Columns에서 Parents and Link 부분을 체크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요게 체크가 안 돼 있으시면은 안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안 보이시는 분들은 Parents and Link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parents라는 건 뭐죠? 부모죠, 부모. 그래서 부모와 자식 관계로 layer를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박스와 볼이 부모와 자식 관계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런데 자식이 부모를 따라가나요? 부모가 자식을 따라가나요? 자식이 부모를 따라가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박스가 부모가 돼야 되나요? 볼이 부모가 돼야 되나요? 그렇죠? 박스를 볼이 따라가야 되니까 박스가 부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박스가 이제 부모로 설정을 해줘야 되고요. 그럼 볼은 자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 만드는데 그걸 어떻게 해주느냐? Parents에서 해주는 겁니다. 그럼 parents에서 연결을 해주면 돼요. 여기 parents에서 요 나선형 모양이 있죠? 요 달팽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자, 볼에 달팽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 parents를, 자, 박스가 parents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볼이 자식이 되는 거고 박스가 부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을 부모한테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 이 달팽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셔가지고 끌어서 당기시면 돼요.
그래서 볼에 있는 달팽이 모양의 아이콘을 박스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박스라고 뜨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는 박스는 부모가 된 거고요. 볼은 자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해보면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렇죠? 예. 이제 박스가 부모가 됐고 볼이 자식이 됐기 때문에 자식이 부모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요게 parent 기능입니다. 예. 그래서 요 parent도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 할 때 자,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parent로 연결을 시키시면 돼요. 근데 연결시킬 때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얘네 둘이 일치되는 지점에서 parent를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parent를 어느 부분에서 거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치되는 부분에서 걸어줘야 된다. 자, 그 다음 하나 이제 더 할게요. 다음에는 별을 하나 만들 거예요. 별이 이 공 주변을 뱅글뱅글 돌도록 해줄게요. 별이 공 주변을 돌도록. 자, 그럼 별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스타 툴, 자, 스타 툴 이용을 해서 별을 하나 만듭니다. 자, 조그맣게 만들어 줄게요. 별을 하나 만들었어요. 예, 색깔은 좀 다르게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줬어요. 별 모양을. 자, 그러면 자, 별이 공을 중심으로 해서 로테이션을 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를 먼저 옮겨줘야 될까요? 별이 공 중심으로 로테이션이 되려면 앵커 포인트를 옮겨줘야 되는 거죠. 앵커 포인트. 그렇죠? 별의 앵커 포인트가 어디 있어야 될까요? 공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앵커 포인트 뭐로 옮긴다 그랬어요? 요 pan behind tool로. 그래서 pan behind tool 이용을 해서 자, 요 별의 앵커 포인트를 자, 공의 가운데로 이렇게 옮겨줍니다. 자, 공의 가운데로 옮겨주세요. 자, 이렇게 옮겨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별은 자식이 되는 거고 이 공은 부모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parent를 바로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얘를 이름을 스타라고 해주고, 자, 스타라고 해주고, 자, 요 parent 기능 이용을 해서 자, 얘를 부모인 볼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 애니메이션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죠? 별은 공을 따라가고 공은 박스를 따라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별은 회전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별은 자, 로테이션이면 R입니다. R을 눌러서 로테이션 값을 열고요. 자, 여기다가 처음에 키프레임 만들어주고, 자, 마지막에 예, 한 세 바퀴 돌릴까요? 그러면 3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램 프리뷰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돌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돌게 되고요. 나는 더 많이 빨리 돌아가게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다가 한 10바퀴 돌려볼까요? 네, 10바퀴, 10을 입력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돌아가겠죠. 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자, parent 기능 이제 이해되시죠? 예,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parent 기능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하나만 더 알려드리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 좀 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보이려면 모션 블러라는 거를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모션 블러. 그래서 모션 블러를 어떻게 적용하냐면, 자, 요 부분 있죠? 자, 요게 모션 블러에 적용하는 거예요. 요, 예. 그래서 요 부분을 자, 클릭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요 모션 블러를 여기 네모칸 있죠? 빈칸. 빈칸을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체크를 해주시고, 자, 요 큰 모션 블러가 있어요. 이 큰 모션 블러가 꺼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 큰 모션 블러를 같이 켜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모션 블러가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모션 블러라는 거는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물체를 사진을 찍으면 선명하게 안 찍히죠. 잔상이 이렇게 남잖아요. 그걸 이제 모션 블러라고 해요. 그러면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에는 이런 모션 블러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션 블러가 생기게 되면 좀 더 자연스럽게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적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자, 모션 블러가, 자, 모션 블러라는 거는 요 별 같은 거 보세요. 이거 돌아갈 때 모션 블러를 끄면 어떻게 되냐면, 끄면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요. 근데 모션 블러를 키면 이렇게 흐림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모션 블러는 각 레이어에 적용해주는 이 버튼이 있고요. 모션 블러를 적용할 때는 버튼을 두 번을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각 레이어에 적용되는 모션 블러 버튼이 있고, 그리고 모션 블러를 보여주게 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건 요겁니다. 예, 그래서 요 두 개를 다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얘를 왜 on off하게 만들어 놨냐면, 모션 블러는 렌더링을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번 이렇게 켜놓고 작업을 하면 렌더링 할 때마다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보통은 한번 확인하고 꺼놓고 이제 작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껐다 켰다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박스에다가 easy ease만 적용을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easy ease 어떻게 적용했죠? 네, 키프레임 선택을 하시고 F9 누른다 그랬죠. F9. F9 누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그래프 에디터에서, 자, 요게 지금 그래프의 모양이 value graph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XY가 같이 있습니다. 요걸 스피드 그래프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를 약간만 조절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가운데가 볼록하도록 조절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프리뷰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이제 parent까지 여러분들 다뤄봤습니다.